진행을 하고 잠시 오찬을 위해서 어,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송기헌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강원도 원주을의 송기헌 의원입니다. 어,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질책을 많이 받으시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아마 언론을 통해서도 들으셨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전문적인 능력이 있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여러 가지 역사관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이 있어요. 저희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일 첫 번째 취임하는 중기장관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저희들도 그 부분을 평가해보고 싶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 취지 잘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우선 문제가 되고 있는 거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창조과학 관련돼 가지고 말씀하시는데요. 많이 되는데 그 창조과학에 관련돼서 특히 바이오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기본적인 원리에 있어서 충돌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장관으로서 그 부분에 대한 제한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것이 우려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습니까?
어, 뭐 우려에 대해서 그 그런 논란이 있다는 데에서는 사과를 드리고요. 그 포항 포항공대에서 그 기술 이전 수입료나 창업되는 회사를 보면 반 이상이 바이오 기업입니다. 저는 그런 쪽에 다 그,
바이오 중에서도 그 근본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태아나 그 이중으로 들어가면 이랬을 때 그런 경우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거기에 지장이 되지 않겠어요?
어, 과학적인 측면에서 판단을 해서 문제가 없으면 저는 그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걱정이 뭐냐면 장관 후보자는 벤처 부분에서는 굉장히 경력이 있지만 중소기업이나 이, 중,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려가 많이 있어요. 과연 얼마나 갖고 계시는지, 그 지식이 있으시고 경험이 있으신지. 지금 중소기업, 대기업 사이의 불공정 거래가 가장 큰 문제라고 좀 말씀하셨죠. 그죠? 근데 중소기업 씨이오 열 명 중 여덟 명이 대기업과 공정한 경쟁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그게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냐 물어봤더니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대기업의 공정 경쟁 의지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가 이십 점 칠 퍼센트인데 공정위 등의 정부기관이 법 집행 의지가 부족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법의 미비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규제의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일감 몰아주기 규제가 필요한데 특히 일감 몰아주기 규제가 거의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제가 어, 어떤 부분이 지금 있어서 어떻게 개선하면 되겠다는 생각 갖고 계신 게 있나요?
어, 실효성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 부 직원분들이 어, 현장 목소리도 듣고 그 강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어떻게 그 지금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게 고쳐질 수 있겠다 얘기하시는지 알고 계시냐 이런 말이죠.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요, 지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게 고쳐질 수 있겠다. 일감 몰아주기가 이렇게 어떻게 하면 규제가 될 수, 고쳐질 수 있겠다 생각하시는지 알고 계시냐는 말씀이시죠.
어, 질문의 핵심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방법을 쓰면 대기업들의 일감 몰아주기가 고쳐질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냐 말이죠. 일반 그 기업 하시는 분들이.
어, 잘 모르겠습니다. 예.
모르시나요? 파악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처벌 기준이 미비하다는 것이 가장 크고, 두 번째로는 전속 고발권 문제를 제기를 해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 보고 들은 적 있습니다.
예, 생각해 보셨어요?
예.
지금 불공정거래, 불공정의 근절을 위해서 이제 전속 고발권이 지금 공정위에 되어 있는 것을 좀 다른 데로 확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지금 의무고발 제도라는, 의무고발 요청 제도라는 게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도입이 돼서 이천십칠 년 유월까지 총 이백이십팔 건, 이백이십팔 건이 접수가 됐는데 그중에서 백팔십일 건이 검토가 완료되고 마흔일곱 건이 조사 중인데 실제로 고발된 거는 열세 건밖에 안 돼요.
예.
왜 이렇게 이게 지금 지-, 잘 활용이 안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제가 알기로 그 공정위에서 먼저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오면 거기에서 고발건이 생긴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요청, 고발 요청하는 거죠.
예, 고발 요청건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이제 이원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왜 이렇게 효과가 없냐 말이에요. 왜 이렇게 효과가 없냐. 간단하게 얘기해서. 파악, 그 확인해 보셨어요? 이유 좀 알고 계세요?
뭐, 그 파,
잘 모르세요? 왜 이렇게 효과가 없는지? 이백이십팔 건이 된, 요청이 됐는데 그 중에서 열세 건밖에 실제 고발이 안 됐어요. 고발 요청이.
제가 알기로는 보복의 우려나 어, 이제 법적인 그런 대응하는 데 힘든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저희, 저희들이 그, 고, 고발 요청권을 고발권으로 강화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예 중소, 중기장관이 아예
신중하게 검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중하다 검토하면은 거기에 부정적이라는 뜻이네요, 그죠?
어, 다른 부분에 검토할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의원님 의견에는 공감을 하지만 그 다른 그 효과들에 대해서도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쪽 의견이신지는 안 정하셨어요? 본인, 본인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검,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중기장관이 되시면 나는 어느 쪽 방향으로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없으시냐 말이에요.
어, 공정한 부분에 대해서 그 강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송기헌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최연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아, 후보자님, 그 청문회라는 것이 그 장관이 얼마나 그 엄중한 자리인지를 아마 다시 한번 이 청문회를 하시면서 아마 느끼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후보자는 그동안 그 여러 드러난 사실만 보더라도 그 뭐 문재인 대통령이 내세웠던 그런 인사 오 대 원칙에도 위배되는 사항이 많고 또 셀프 포상이라든지 사업 소득 신고를 누락하는 등 많은 의혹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뭐 역사관이니 종교 지나친 그런 창조과학이라는 그런 어, 활동 이런 것들도 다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후보자가 너무 그 과거에 자기의 모든 발언을 뒤집고 또 신념도 뒤집는 그런 행태가 저는 최소한의 그 지성인으로서의 그런 자격도 갖추지 못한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게 만들고요. 또 좀 정직하지 않다 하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본인도 그 기자회견에서 얘기했잖아요. 뭐 과거에 그 살은 흔적, 소시민으로 살은 흔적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또 뭐 생활 보수다 이런 엄호까지 받는 상황에서 왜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이렇게 토탈 부정을 하는 겁니까? 뭐 이영훈 교수를 그 본인이 초청해놓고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몰랐다고 한다면 저는 포스텍이 뭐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을 교수가 이렇게 막 불러서 그 많은 다른 교수님과 학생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지 저는 이거는 장관 후보로서의 그 자격뿐 아니라 교수로서도 이렇게 답변하시고 처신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을지 저는 그런 걱정을 그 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는 청와대가 생활보수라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그 궤변을 얘기를 하셔서 제가 찾아보니까 사고나 행동은 뭐 보수이나 아, 저 진보인, 진보이나 실제 생활은 보수 성향이다 이렇게 그 옹호를 하셨는데 저는 대통령께서 그렇다면 이걸 잘못 그 후보를 파악하고 계셨다. 후보는 제가 지금까지 행적을 보면 사고나 행동은 보수인데 뭐 장관 자리가 주어지니까 그런지 하여튼 편의에 따라서 생활 진보를 지향하는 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그 생각해서 대통령께서 생활 진보라고 표현하시는 게 맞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는 출세 지향형 진보라는 새로운 게 나왔지 않았나 이런 걱정을 합니다. 지금 동료 교수들께서 하는 증언도 뭐 거, 그분들이 거짓말을 했다고 지금 하시는 상황이고 또 창조과학회 활동에 대해서 지금 여러 위원님들이 물으시니까 또 이게 아주 교묘하게 뭐 과학자이고 신앙은 따로다 이렇게 이제 비껴 나가시는데 그 불교계에서도 지나친 그 편향적 그 종교 활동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심지어 반발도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제 저는 그 장관께서 또 신앙마저 부인할까 저는 걱정이 됩니다. 과거에 다니신 게 교회인지도 절인지도 모르고 다녔다 이런 말 하실까 봐 저는 정말 최소한의 지성인으로서의 자격은 좀 갖춰달라 이런 말씀드리고요. 제가 오늘 실, 실제로 지적하고 싶은 사항은 그 저 대통령께서 국회에 제출한 후보자 청문 요청 사유서에서 다년간 쌓아온 기업 현장 근무 경력과 기술 벤처에 대한 투자 경험을 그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그 제출해 주신 이력서를 근거로 그 들여다 보니까 후보자가 창업, 창업에 관련했던 기업은 딸랑 두 개에 불과하고 그 실적도 매우 부실합니다. 저, 저기 그 들어있는데요. 이제 병역 특례로 기업에 좀 있으신 게 있고요. 소위 현장 경험이라고 하는 이 내용도 보면은 사실 그 세타텍 기술이사를 이렇게 장기간 했다, 이렇게 들, 저 제출을 하셨는데 그 바로 밑에 보니까 세타텍이라는 한국에서 근무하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뭐 미국 지사도 아니고 주립대학의 연구원 노릇을 하셨고 또 연구 교수를 역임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돌아오셔서 그 포스텍의 교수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력만 가지고 보더라도 뭐 제대로 우리의 그 소기업 현장, 산업 현장, 중소기업 현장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지, 벤처 상황에 대해서도 얼마나 알고 계신지 저는 그, 그 굉장히 그 겨-, 경력이 이런 경력.
수 있겠다 얘기하시는지 알고 계시냐 이런 말이죠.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요, 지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게 고쳐질 수 있겠다. 일감 몰아주기가 이렇게 어떻게 하면 규제가 될 수, 고쳐질 수 있겠다 생각하시는지 알고 계시냐는 말씀이시죠.
어, 질문의 핵심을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방법을 쓰면 대기업들의 일감 몰아주기가 고쳐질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냐 말이죠. 일반 그 기업 하시는 분들이.
어, 잘 모르겠습니다. 예.
모르시나요? 파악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처벌 기준이 미비하다는 것이 가장 크고, 두 번째로는 전속 고발권 문제를 제기를 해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 보고 들은 적 있습니다.
네, 생각해 보셨어요?
예.
지금 불공정 거래, 불공정의 근절을 위해서 이제 전속 고발권이 지금 태아나 그 이중으로 들어가면 이랬, 이랬을 때 그런 경우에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거기에 지장이 되지 않겠어요?
어, 과학적인 측면에서 판단을 해서 문제가 없으면 저는 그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걱정이 뭐냐면 장관 후보자는 벤처 부분에서는 굉장히 경력이 있지만 중소기업이나 이, 중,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려가 많이 있어요. 과연 얼마나 갖고 계시는지, 그 지식이 있으시고 경험이 있으신지. 지금 중소기업, 대기업 사이의 불공정 거래가 가장 큰 문제라고 좀 말씀하셨죠. 그죠? 근데 중소기업 씨이오 열 명 중 여덟 명이 대기업과 공정한 경쟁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그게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냐 물어봤더니 오십칠 점 칠 퍼센트가 대기업의 공정경쟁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지 잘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우선 문제가 되고 있는 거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창조과학 관련돼 가지고 말씀하시는데요. 많이 되는데 그 창조과학에 관련돼서 특히 바이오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기본적인 원리에 있어서 충돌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장관으로서 그 부분에 대한 제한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것이 우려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습니까?
어, 뭐 우려에 대해서 그 그런 논란이 있다는 데서는 사과를 드리고요. 그 포항 포항공대에서 그 기술 이전 수입료나 창업되는 회사를 보면 반 이상이 바이오 기업입니다. 저는 그런 쪽에 다 그
바이오 중에서도 그 근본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진행을 하고 잠시 오찬을 위해서 어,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송기헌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강원도 원주을의 송기헌 의원입니다. 어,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질책을 많이 받으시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아마 언론을 통해서도 들으셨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전문적인 능력이 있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여러 가지 역사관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이 있어요. 저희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일 첫 번째 취임하는 중기장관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면 저희들도 그 부분을 평가해보고 싶다, 이런 취지 가장 큰 문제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가 이십 점 칠 퍼센트인데 공정위 등의 정부기관이 법 집행 의지가 부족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법의 미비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규제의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일감 몰아주기 규제가 필요한데 특히 일감 몰아주기 규제가 거의 실효성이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문제가, 어, 어떤 부분이 지금 있어서 어떻게 개선하면 되겠다는 생각 갖고 계신 게 있나요?
어, 실효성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 부 직원분들이 어, 현장 목소리도 듣고 그 강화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그런 문제가 아니라 지금 어떻게 그 지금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게 고쳐